안녕하세요, 여러분. 2025년 2월 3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여호수아 22장 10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목은 신중함과 관대함입니다. 이제 가나안 정복 전쟁이 끝나고 요단강 동편의 기업을 받은 르우벤, 갓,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가 돌아가게 됩니다. 여호수아는 이들을 자신이 머물고 있는 실로로 불러서 형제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명령에 순종한 것을 칭찬하고 여호와를 사랑하고 섬길 것을 당부하면서 축복합니다. 그리고 풍성한 전리품을 들려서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가족들에게 돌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요단강 동편으로 돌아가면서 돌아가는 길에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동편과 서편의 민족이 모두 하나라는 의미를 기억하고자 요단강 언덕에 큰 단을 세우게 되는 것입니다. 이 소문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지고 일대 소란이 일어나게 되어 전쟁까지 일어날 일촉즉발 위기 상황을 맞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이전에 브올에서 모압 여인들의 유혹에 넘어가 우상 숭배에 빠진 죄로 2만 4천 명이나 넘는 사람들이 죽은 일이 있잖아요. 아간 한 사람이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진 것들을 빼돌린 일로 아이성 전투에서 처참하게 참패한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르우벤과 갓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가 하나님이 명령하지도 않은 제단을 쌓은 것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실로의 제단을 무시하는 죄 또는 우상 숭배를 하는 것으로 오해하고 이 같은 일이 이스라엘을 위기에 빠뜨릴 수 있다고 봤기 때문입니다. 요단강 동쪽의 지파들이 제단을 쌓았다는 소식에 전쟁도 불사하겠다고 반응하는 것은 민족의 정체성과 거룩성을 지키려는 공동체의 인식이란 관점에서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들은 이미 브올에서 그리고 아간의 일을 통해서 공동체의 연관성과 거룩을 지켜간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았던 것이죠.
우리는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서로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극단적인 개인주의를 넘어서 이기적인 사회 속에서 나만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유의미한 관계를 만들어가는 일에 의미 있는 역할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당장 전쟁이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일촉즉발 위기 상황 속에서 지도자들은요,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비느하스가 나서게 됩니다. 그는 아론의 손주로 모압 브올에서 간음과 우상 숭배에 빠진 이스라엘을 건진 인물이거든요. 이번에는 요단강 동편 지파들이 세운 큰 제단에 대해서 조사하는 책임을 맡게 되어 전쟁을 하기에 앞서서 진상을 확인하려는 것이죠. 비느하스와 그의 일행들은 길르앗을 방문합니다. 대화를 시도하는 것이죠. 무슨 의도인지 물어요. 그리고 요단강 서편의 지파들이 우려하는 바가 무엇인지 전달하게 됩니다. 요단강 서편의 지파들과 동편의 지파들에게는 요단강 같은 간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소통하지 않으면 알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고 오해를 낳고 갈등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 그래서 공동체가 깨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자기 식대로 단정짓지 말고 신중하게 소통하고 세밀하게 살펴야 하는 것이 필요한 때입니다. 공동체의 하나됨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잖아요. 그만큼 서로를 살펴야 하고 성령의 매는 줄로 하나 되기를 위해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비느하스와 지도자들은 요단강 동편 지파들을 추궁할 뿐만 아니라 대안을 제시합니다. 요단강 동편의 지파들이 이 제단을 쌓은 것은 동편 땅이 거룩하지 않아서 제단을 세운 것이라 생각하고는, 그렇다면 자신들이 가진 땅을 내어줄 테니까 건너와서 함께 살자, 이렇게 제안하게 되는 것입니다. 형제들이 거룩한 삶을 살도록 말로만 권면할 뿐만 아니라 자신들의 손해를 감수하고 그렇게 살 수 있도록 희생적인 삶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실수나 잘못을 지적하긴 쉽습니다. 누구나 합니다. 다르게 살라고 말하기도 쉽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살도록 자기 것을 내어주고 그를 위해 굳은 일을 마다하지 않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죠. 그러나 이것이 제자의 길이고 성도의 삶의 모습입니다. 오늘 하루도 이렇게 신중하고도 관대함 그리고 실천적인 삶을 살아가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대화가 있게 하시고 살핌이 있게 하시고 신중하고 관대함의 삶의 모습이 입으로만 아니라 삶 속에 일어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셔서 가정이, 관계가, 공동체가 건강하게 세워지고 하나됨을 이루고 하나님의 명령이 실천되고 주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